네, 반갑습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57,800원이고요. 3.34% 하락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0월 24일 오전 9시 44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먼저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이에요. 신선한 호재가 준비되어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막 올라가 있어요. 급등을 했어요. 끄집어 내리겠죠. 그리고 막 흔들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3040-2452 포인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명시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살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거예요. 거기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낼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010 30402452 포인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스코인터내셔널 JP모간과 지금 MOU 체결하면서 블록체인 결제를 도입했다 하면서 어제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간 거예요. 자, 하지만 뭐 단발성으로 잠깐 올라갔다가 지금 조정 나오고 있는데 어차피 포스코인터내셔널이 하는 일은 딱 정해져 있어요. 본업, 무역, 그리고 철강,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그리고 2차전지, 흑연, 곡물, 많은 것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중에서 블록체인 사업은 그냥 한 가지 아주 사이드로 들어가는 아주 작은 일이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경 쓰실 일이 전혀 없다. 지금 항공 우주 쪽으로도 뻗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성적표를 가지고 올 거고, 회사가 성적표를 잘 가지고 오면은 배당이 더 좋아지겠죠. 배당이 더 좋아지면은 돈이 들어올 겁니다. 돈이 들어오면 얘는 뭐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다 이해하셨죠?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 010-3040-2452 포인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2025년 10월 23일인데요. 오늘 기준으로 들어온 따끈따끈한 급등 종목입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없을 거예요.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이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겠어요. 자, 그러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 아니 전세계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숫자가 오른쪽 위에 있을 거예요. 그 절대값, 발행 주식수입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이 절대값을 세력들이 미리 매집이라는 걸 해요. 그렇게 매집을 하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옵니다. 그럼 호가창이 엄청 얇아질 거예요. 그 상황에서 이런 식의 기사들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적은 돈으로 호가창 뚫어버리면서 장대 양봉 나오고 급등을 하는 원리예요. 자, 선물로 심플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010-3040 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심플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11월 10일입니다. 10일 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요 날짜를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가 기사 나가는 날짜이기 때문이에요. 이 기사 어떤 기사냐면은 누가 봐도 그냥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할 정도의 기사입니다. 기사에도 등급이 있는데 요거 S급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기사 나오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제가 볼 땐 그냥 무조건 상한가 갈 거예요. 상한가 갈 건데 상한가 가고 나서 다 팔고 나오나? 아니죠. 상한가 묶여 있으면 팔 필요 없어요. 그냥 기다리시면 돼요. 다음날 2연상 가는지 본다. 2연상 가면 또 기다리면 돼요. 3연상 가는지 본다. 3연상 가면 기다리면 돼요. 그렇게 연상 가면 냅두고 상한가 풀리는 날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상한가 안 가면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바로 이해하셨죠? 요렇게 하면은 아주 깔끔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요렇게 세 줄 깔끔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급등주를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정보도 없고 뭘 알려준다 그래서 아무거나 어떻게 들어가요? 개잡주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요 종목은 재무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배당까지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자체가 없어요. 010-3040-2452 저한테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확인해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